Our hearts beat to the city
슬로바키아를 경유해서 헝가리로 들어가시지만 폴란드가 가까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여기 부다 사이드고요. 페스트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이 강이 도나우강, 우리 비엔나에서 봤던 도나우강이고요. 여기서는 두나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한 손에는 십자가를 들고 계시죠. 근데 우리가 보던 십자가하고는 좀 다르죠. 자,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이곳은 사세왕으로서 원래 이분들이 7개 4명에서 14분들의 영웅을 이곳에 모셔놨기 때문에 이곳을 영웅광장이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자, 최고의 미술품을 전시할 목적으로 만든 것으로 저기에는 고대 이집트 유물과 13세기에서부터 18세기 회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은 이렇게 관광들이고 일주일 들이고 정말 시간 들여서 여기 왔는데 모셔갔는데 손님이 잘못돼서 그런 건데, 근데 일정에 없는 것을 모시고 갔을 때 문제가 생기면은 제가 굉장히 난처합니다.
노벨상을 받은 사람이 17명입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예, 그러한 분의 이름을 따서 세체니 히루트라고 하고요. 그래서 부다페스트에는 대중교통이 네 가지가 있죠. 일단은 지금 보시는 메트로, 그 다음에 시내버스, 그 다음에 전기로 하고 철도로 다니는 트램, 전기로 하고 도로로 다니는 트롤리, 이렇게 네 가지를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우리나라는 시내버스 같은 게 개인 소유죠. 하지만 이 헝가리는 이 네 개가 모두 이 모두 다 부다페스트 시에서 만나는 때문에 상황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다. 보시는 것 같죠? 이렇게 조그만 세 칸짜리 열차가 이게 나라 다음에 미국에서는 이렇게 각 나라별로 환경 보호를 위해서 자금들을 많이 투자해서 이렇게 자전거 전용도로를 충분히 진화를 나라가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전거 대상으로는 자동차 전용도로보다 더 위험합니다. 여기는 또 더블로 밀고 같은 말하고.
대로 이렇게 여러분들 굉장히 많으니까 특히 주의해야 할 거는 뭐 우리나라 분들은 워낙 마음이 여리셔갖고 아이들 뭐 동전 이렇게 코인 주고 이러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그런 일은 절대로 삼가하세요. 만약에 아이들 한 명한테 코인 줬다 그러면 조금 있다 한 두세 명이 나와갖고 자기도 달라 그러죠. 그러면 아유 없다 그러면 왜 쟤를 주고 나는 안 주냐고 막 실갱이 하다가 애들 가고 나서 보면 지갑이 열려 있죠. 예, 그리고 또 이거 노점상들한테 물건 산다고 여러분들이 지갑 꺼내는 행위, 그거는 곧 그 지갑 내 지갑 아니다라고 예, 그 하는 거하고 동일합니다. 예.
아, 차. 아, 그래, 끼어 있어야 돼. 그러면서 아까 어떤 데 어딘지 몰라가지고 계속 찾아.
오케이, 오케이. 아, sorry, sorry. 모자를 다 벗으셔야 됩니다. 그럼 자, 우리 모자 벗고.
Igen, igen.
보통 헝가리 성당 같은 경우에는 주 제단에 십자가나 아니면 성모 마리아상이 있는데 이 성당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주 제단에 이슈트반 왕의 입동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당을 흔히 이슈트반 왕에게 봉헌됐다라고 하는 그런 성당이 되겠고요. 오른손 미라 성입니다. 그래서 헝가리는 종교적인 행사나 국가적인 행사를 할 때는 반드시 이 성물을 앞에 놓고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헝가리에서는 가장 최고의 성물이 바로 요 이슈트반 안에 보이시죠? 이렇게 함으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이슈트반 왕의 오른손 미라가 되어 있는 거고요. 지금 여기 성당이 1851년, 50년.
아직도 못 샀어? 어? 아이고야, 이거 30분까지 서겠어?
시소의 원리와 같이요. 하나가 내려가면 반대로 하나가 올라오는 그러한 시소의 원리로, 예, 됐습니다. 예, 시소의 원리로 사용하는 것으로, 이게 167m 언덕 위에 이렇게 왕궁을 짓다 보니까 여기에 근무하는 사람들이나 출퇴근용이나 아니면 물자를 실어 나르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만든, 예, 푸니쿨러가 지금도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앞에 있는 다리, 예, 말씀드린 대로, 예, 세체니 이슈트반 백작이 건설했다라고 그래서 세체니 다리라고 불려지는 다리로서, 부다페스트에 있는 다리가 총 10개가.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볼게요. 자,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수 하면 어디를 얘기하죠, 흔히? 아, 그렇죠. 이태리 로마의 트레비 분수를 얘기하죠. 오드리 헵번이 주연했던 로마의 휴일의 배경이 됐던 그러한 트레비 분수 같죠. 헝가리의 트레비 분수라고 불릴 정도로 가장 아름답고 유명한 분수가 바로 이 분수입니다. 그래서 이 분수는 지금 저 위에 계신 분, 예, 어디서 본 듯하죠. 우리 아까 갔다 온 영웅광장에서 두 번째, 우측에서 두 번째 있었던 우리 요 저기 어부의 요새 여기 올라갈 거예요. 입장권은 제가 끊을 거고요. 그리고 사진 찍기 좋은 곳, 예, 여기 서서 요렇게 사진 찍으면 예쁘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가면 이렇게
우아하게.
우아하게. 자기 또 줘? 이걸 찍어 먹는다고?
간을 안 보고 양념을 좀 챙겨.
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할게요. 이 수신기는 제가 검색대 한 번에
제공했던 커피집이라서 유명해요. 그래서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오시면 커피 한 잔 이런 데서 드셔보시는 건데 지금은 한가하지만 나중에 여기 꽉 차. 실내 안에도 옛 건물들 촬영할 수 있어요.
어우, 모텔이야. 어? 어우.
가지고 건너가자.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이쪽으로 가고 있잖아. 요렇게 건너가 요렇게 가야 되잖아. 저기 저 친구 가고 있네. 아들. 저거 거꾸로 간다.
야, 그때 경산에서 영천 안에서까지 자전거 타고 가는데, 그럼 뭐 우리 행사 준비하고 이래 한다고 다 보내고 나니까 몇 시간?
그래.
이걸로 끊는 건가? 10시 15분께 있네. 어.
10시 45분이 어딨어?
없어. 11시 45분에. 10시 15분 거 타야 돼.
10시 15분까 타야 돼.
어.
아니,
이거 들어가서 표 사는 건가?
게이트 1.
Adult 15유로.
15유로.
이건 뭐야?
그건 저기 언어가 다른, 어?
구간 같은데, 그죠? 구간.
언어가 다른 거야. Daytime, evening time 다른 거고, 낮에
근데 가격이 다른데.
Daytime이네.
15고, 그 저녁에 저기 21유로고,
저녁은 21이고. 어.
그렇구나.
그리고,
빨리 끊어.
이거는 어디까지 가서 온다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보니까 아까 1시간, 1시간이라고 돼 있지 않았어? 1시간 10분. Drink to go 30 language audio guide가 있고, Return is 1 hour 10 minutes? Exactly. 아, 오케이. 됐어. 저 헝가리 음악을 틀어야지, 씨, 중국 음악을 틀고 있네.
이게 중국 음악이야?
해피 투게더잖아.
그 중국 노래.
중국 저기 영화에 나오는 거잖아.
영화에는 나왔는데, 이 중국은 음악은 아니잖아.
아, 그런가?
그 중국 영화에 나왔을 뿐이지.
<laughs>
<laughs>
뭐야, 뭐야.
간다 이제.
가는 거 아니라
시간은 지났지. 10분, 20분 출발이었네.
15분 출발.
출발하잖아, 지금.
아, 가고 있네. 15분.
자기 뭐 먹을래? 샴페인 먹을래? 와인 먹을래?
없어?
아니, 여기 음료가 포함되어 있어.
샴페인? 샴페인 안 먹어가지고.
네, 그래?
이야, 틈새 건물 원 없이 보는 것 같아.
어, 뽕을 다 뽑지.
여기 유람선을 타야지 다 볼 수 있는 거네.
밤에 타면은 좋을 것 같다, 진짜. 그러니까 밤에 타는가 보다.
밤이 더 비싸겠지.
이 야경이 되게 예쁠 거 아니야, 밤에.
어,
밤이 아까 몇 배는 비싼 것 같은데, 가격이.
그치, 그치.
그래도 밤에 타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낮보다.
어, 여기가.
야경에 이걸 타면 참 좋겠다.
어,
비싼 이유가 있네, 그냥.
술도 한잔하고,
그래. 아,
연인들이 오면 밤에 무조건 타야 된다.
어,
여기가
어.
이 뭐라노?
국회의사당.
어?
국회의사당. 어제 저 야경 찍었던 거잖아.
이게 밤에 가장 멋있는 view가
소나기 예보가 있기는 있습니다. 오늘 근데 시원하게 지금 부다페스트 잘 봤어요. 부다페스트 더운 날은 정말 더워요. 습하고, 예, 바다, 아니 바다가 아니라 큰 강이 들어와 있어가지고요. 습하고 더울 때는 진짜 방법 없게 덥거든요. 예, 에어컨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 막 지쳐서 나가시는데 오늘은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줘서요. 아주 좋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 공항으로 가시는데요. 공항.
Wow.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